오늘 진행할 레슨은 52도 A라고 써져 있는 클럽이고요. 샌드웨지 바로 위에 클럽인 거죠. 저는 항상 그린 주변에서 샌드웨지보다 특히 20m, 30m에서는 A 혹은 피칭을 써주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냐면요, 샌드웨지는 로프트가 56도에서 60도 이렇게 열려 있죠. 채가 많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골프에서 항상 미스는 공이 뜰 때 미스가 발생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공 컨트롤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린 주변에서는 이것만 기억하세요. 최대한 공을 빨리 떨어뜨려서 그린에 떨어뜨려서 핀까지 굴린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답은 샌드웨지가 아니라 어프로치 혹은 피칭이겠죠. 그린에 올려가지고 떼굴떼굴 굴려가지고 홀컵에 붙이는 상상을 하셔야 됩니다. 최대한 공을 띄우지 않고 굴려가지고 치시는 게 훨씬 더 확률적으로 좋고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모든 잘 치는 선수들 다 굴리고요. 최대한 안 띄우려고 하셔야 됩니다. 그린 주변에서 굴리는 어프로치 샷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굴릴 때는요, 이제 공 위치가 약간 이렇게 우측에 와 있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제가 만약에 20m를 친다고 가정했을 때 제 스탠스는 클럽 하나 정도가 들어갈 공간이 마련됐고요. 공 위치는 오른발 쪽에 이렇게 놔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굴려야 되니까요. 제가 만약에 띄울 거면은 왼발에 놨을 텐데 굴리는 걸 배울 거니까 공을 우측에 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 여기 간격은 거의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갈 정도 간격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넓게 쓰면은 절대 안 되시고요. 이렇게 좁게 서주시는 게 좋습니다. 거의 일어서 있는 거죠. 그래서 클럽 헤드가 약간 이렇게 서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눕혀버리시면 안 되고 약간 이렇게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밑에가 약간 이렇게 살짝 들리는 거죠. 한 1cm 정도가 들릴 수 있게 이렇게 앞에서 서주시면 좋습니다. 그랬을 때 자연스럽게 손목이 이렇게 올라가 있을 거예요. 밑으로 이렇게 누워버리시면 안 돼요. 이런 느낌인 거죠. 이렇게 셋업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셋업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되게 간단합니다. 어드레스를 이렇게 잘 섰다면 이제 치기만 하면 됩니다. 치는 거 되게 간단하고요. 손목 코킹 없이 그대로 올렸다가 쳐주면 끝난 겁니다. 그랬을 때 체중은 왼쪽에 항상 실어 두셔야 되고요. 절대 우측에 냅두지 마시고 왼쪽에 이렇게 실어 놓으신 다음에 왼쪽 발도 약간 이렇게 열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셋업을 잘 만든 다음에 그대로 코킹 없이 올리고 그 다음에 회전해 주시면 끝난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올렸다가 이렇게 좌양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올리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절대 안쪽으로 빼지 마시고 원형 그린다 치고 안쪽으로 빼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바로 위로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일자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내려와서 좌양자. 어드레스 이렇게 왼쪽에 잘 실었고 공 우측에 냅두고 그대로 일자로 뺐다가 여기서 그냥 좌양자입니다. 갔다가 치고 나서도 어드레스 때 이 넓은 간격을 유지하면서 그냥 좌양자 해서 데리고 오는 겁니다. 손목 로테이션하고 한시 방향으로 던지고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손목 코킹 없이 올렸다가 이렇게 몸으로 회전해 주는 겁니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랬을 때 오른발은 살짝 이렇게 들어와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절대 뒤에 남겨두시면 안 되고 이렇게 오른쪽 다리도 써주면서 하체도 가만히 냅두시지 말고 이렇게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그냥 상체만 이런 느낌 많은데요. 이러면 안 되시고요. 스탠스 좁게 쓰고 백스윙 때 그대로 올렸다가 같이 하체도 좌양자 봐주는 겁니다. 내 가슴은 타겟을 보고 있어야 돼요. 핀을 항상 보고 있어야 됩니다. 치고 났는데 내 가슴이 정면 보고 있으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대로 올렸다가 치고 나서 내 가슴은 타겟 보고 있고 무릎 들어와 있고 이렇게 하체도 돌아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린 주변에서 굴리는 샷을 많이 연습하시면 훨씬 더 샌드웨지를 잡고 이렇게 띄워치는 것보다 훨씬 더 일관성이 있으실 거고 떼굴떼굴 굴려가지고 핀에다가 붙이는 샷이 훨씬 더 지금보다 효율적이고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감이 금방 오실 겁니다. 골프는 이렇게 굴려가지고 핀에 붙이는 게 쉽지 공을 띄워가지고 이렇게 높이 띄워가지고 목표물에 붙인다는 건 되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굴리면은 누구나 쉽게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데 공을 올려버리는 순간 어려워지게 되고 되게 감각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굴려주면서 떼굴떼굴 약간 퍼터처럼 굴려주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